담당자가 있었습니다. 나는 삼성 에스디아이 노사 담당자다. 나를 사주해서 미행감시, 불법 로비, 도감청을 사주한 이거주와 나를 구속하라는 현수막을 들고 시위하는 삼성 에스디아이 인노사 담당자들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삼성테크윈 노동자들이 오늘 삼성 본관에 오셨지만은 참 너무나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너무나 멀리 돌아서 왔습니다. 삼성의 무노조 경영 여러분도 아실 것입니다. 말로는 삼성이 모든 문제를 삼성 자본 스스로 알아서 해주겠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노동자비 필요 없는 회사를 만들겠다고 그동안 씨부려왔습니다. 그러나 무노조 경영을 위해서 삼성자본은 어떠한 노무관리를 해왔습니까? 노동조합을 건설하겠다. 회사의 잘못된 경영을 비판하는 노동자들을 사찰하고 감시하고 미행하고 감시하고 심지어 납치하고 핸드폰을 불법 복제해서 도감청을 하는 반노동 반사회적인 경영행태를 자행한 범죄 조직이 바로 삼성족벌, 삼성재벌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삼성테크윈 노동자들만의 투쟁이 아니라 그동안 억눌려왔던 전 삼성 계열사 노동의 투쟁, 노동자들의 그 투쟁을 일으켜 세우는 역사적인 투쟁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반 삼성 계열사 노동자들은 얘기합니다. 어떻게 삼성 자본에 맞서 싸울 수 있겠는가? 어떻게 이길 수 있는가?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싸워서 이길 수 있다는 모습을 바로 삼성테크윈 노동자들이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의 투쟁, 삼성 계열사 노동자들 같이 힘을 모아나갈 것입니다. 제가 너무 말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잠시 삼성 반도체 일하다가 백혈병으로 사망하시고